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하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할 수 있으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소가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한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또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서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고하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산마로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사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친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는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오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소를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소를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답하여 이르되 내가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숨을 살 줄 알고 무기와 지혜와 부르짖음 지식 있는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담수리의 포도주와 뱀새끼를 아기를 들고 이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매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들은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범석하게 하라. 그가 내게 원수로 서느니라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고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시대에는 겉모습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겉모습을 중요시 여기는 이 시대에 생겨난 단어 중에 얼짱, 뭐 몸짱, 뭐 그런 말들이 생겨났습니다. 얼짱은 얼굴이 잘생긴 사람을 말하죠. 그리고 몸짱은 몸매가 날씬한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요즘에 외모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아마도 티비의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연예인들의 영향이 굉장히 크겠죠. 티비에 자주 나오는 아나운서나 또 연예인들을 보면 얼굴이 다 잘생기고 또 예쁘게 생겼습니다. 또 티비뿐만 아니라 요즘 기업에 취직을 하기 위해서도 자기 얼굴을 비롯한 외모를 가꾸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어제도 어느 청년을 심방했는데 그 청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요즘에는 엄마들이 딸들에게 성형을 이렇게 이, 에, 추천하는 그런 시대라고 합니다. 그렇게 얼굴 생겨가지고 네 어떻게 취직할래 하면서 성형을 엄마들이 부추긴대. 아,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구나. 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자고 여자고 가릴 것 없이 성형외과에 가서 성형수술하여 얼굴을 만드는데 사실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합니다. 저희 교회에도 청년들 중에서도 어, 성형외과를 간호사로 다니는 친구가 있어요. 어, 여름방학 때만 되면 너무 손님들이 많이 와가지고 어, 어떻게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이 방학이 대목인 거죠. 그러니까 방학만 지나면 아이들의 얼굴이 변해서 다시 학교로 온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성형외과에 수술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투자를 하는 거죠. 심지어는 유치원 선생님도 예뻐야 하고요. 엄마도 예뻐야 합니다. 아, 엄마가 못생기면요, 아이가 학교에 못 오게 한다고 해요. 요즘 아이들은. 참 기가 찰 노릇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실력이나 인격보다는 우선 눈에 띄는 외모부터 보기 좋아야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것이 요즘의 세태라고 할 수 있죠. 요즘 그거 아십니까? 얼마 전에 유병언 아들 유대균 잡혔을 때 정작 그 사람들이 왜 잡혔는지는 초점이 안 맞춰졌고 어, 함께 붙잡힌 박수경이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보셨죠? 유대균의 호위무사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그 여자의 얼굴이 이쁘다는 이유로 온라인에요 팬카페가 생겼습니다. 참 어이없는 일들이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도덕성을 회복하고 내실을 기하기보다는 지나치게 외모 지상주의로 나가는 것을 아주 우리는 좀 심각하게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사무엘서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버리신 다음에 사무엘이 다음 왕으로 다윗을 선택하여 기름 붓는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을 따라 다음 왕을 선출하여 기름을 붓기 위하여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의 집을 찾아갑니다. 이새에게는 아들 여덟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이들을 모두 제사에 초대했죠. 그런데 여덟 가운데 막내는 빠지고 일곱 아들이 그 자리에 참석을 합니다. 사무엘이 일곱 아들을 보는 중에 아주 눈에 확 띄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엘리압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가만히 보면 이 엘리압이요, 사울보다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사울도 굉장히 잘생겼었잖아요. 다른 사람보다 키가 머리 하나 더 있었고 준수하다는데, 이 사무엘이 사울을 늘 보고 있다가 엘리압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 엘리압이 그렇게 잘생겨 보였다는 것은 아마 사울보다도 더 잘생겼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은 이 엘리압을 보고 속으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우는 사람이 정말 주 앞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였어요. 그만큼 그는 키도 크고 인물도 준수했습니다. 사무엘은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했습니다. 사무엘 같은 예언자도 사람을 겉모습 보고 판단을, 판단을 하려 했던 것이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다시 말씀하세요. 칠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칠 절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고 중심을 보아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십니다. 사무엘은 그때 비로소 자신의 잘못된 시각을 반성하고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선택하기로 마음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결국 일곱 아들을 다 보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은 그 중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일곱 아들이 한결같이 다 준수하였는데도 그 가운데 다음 임금이 될 사람은 없었습니다. 사무엘과 이새는 일곱 아들이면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뜻밖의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사무엘과 이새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짚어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어쩔 수 없는 우리 인간의 한계이기도 하죠. 외모로 판단하고 크기로 판단하는 한계를 우리는 좀처럼 벗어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더 이상 아들이 없냐 이렇게 물었을 때 이새는 막내가 남아있기는 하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왜 이새는 왜 이 중요한 자리에 막내를 빼놓았을까? 너무 아들이 많아서 막내 하나쯤 빠지는 것쯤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도 괜찮았을까? 아니면 전통적인 가부장적 사고에 사로잡혀서 설마 막내가 위에 형들을 제치고 왕이 되는 일은 없을 거다 이런 생각 때문에 아예 초대에 빠뜨리지는 않았나? 뭐 여러 가지 이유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여기서 막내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맨 마지막으로 태어난 아들, 서열상 그냥 맨 꼴찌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 여기서 막내는 바로 사람들의 눈에는 덤으로 태어난 인생들, 그가 없어도 가문을 이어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그런 존재, 서열이 중시되는 사회 속에서 주목받기 힘든 소외된 사람들, 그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막내는. 사람들은 그런 존재에 별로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런 자를 위하여 어떤 중요한 사회적 지위를 마련할 여유로운 마음을 이 사회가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의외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런 관념을 깨뜨리시고 막내를 이스라엘 다음 왕래로 선택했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전혀 주목하지 않았던 이새의 막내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붓게 하셨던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사람들이 버렸거나 무시해버린 작은 자를 택하여서 그의 일꾼이 되게 하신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에 보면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돌이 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은 단적으로 사람이 사물이나 사람을 판단하는 그런 눈과 하나님의 눈이 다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강하고 큰 민족을 그의 백성으로 택하지 않고 오히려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던 아주 작은 민족, 그 히브리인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어가도록 삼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역사를 이끌어가는 방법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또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을 택해서 사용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장자가 아닌 막내를 택하여 왕으로 세우신 이유가 뭘까? 그게 오늘 우리가 금방 읽은 칠 절의 말씀에 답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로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의 중심을 보고 그 사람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실지 아닐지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사람의 중심이 뭘까요? 심장일까? 아니면 마음일까? 여러분, 중심이라는 것은 여기서 우리 인간을 이루는, 소위 말하는 우리 인격을 이루는 어떤 근본, 그게 중심이에요. 결국 그 중심이 뭐냐면 인간에게는 영이에요. 영. 영혼입니다. 영이 바로 우리 인간의 중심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의 말씀대로 하면 속사람이 바로 우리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속사람. 하나님께서 우리 중심을 보신다는 말은 결국 우리의 속사람 혹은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 향하여 있는지를 보신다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의 영이 살아있는지 없는지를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살아있는 사람, 그 영이 충만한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영이 깨어 있어야 결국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통할 수 있고 그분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허우대가 멀쩡하다 할지라도 그 영이 잠들어 있으면 그는 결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된 사울은 키가 남보다 훨씬 크고 잘생겼지만 그의 영은 잠들어갔어요. 그래서 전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했고 결국 스스로 교만하여 결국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것을 선택하면서 그는 자기의 욕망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반면 다윗은 그 영이 살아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영적 능력을 간직한 소년, 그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블레셋이 골리앗 대장과 맞설 때 나타난 그의 신앙을 보면 그의 영이 얼마나 건강하고 그 시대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가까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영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그가 찬양을 하면 사울에게 붙은 악령까지도 떠나보낼 수 있는 능력이 이 다윗에게 있었어요. 결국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영을 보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알 수 없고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 목사님들이 얘기하는 것이 성령 충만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외모만 중요시 여기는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영을 충만하게 한다면 분명 하나님의 눈에 띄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악함에 시달려 있을 때, 휩싸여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이 다 죄를 향하고 있을 때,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 것을 쫓고 외모를 쫓아갈 때 자기 중심의 영, 이 성령을 충만하게 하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하나님의 눈에 띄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가치는 그래서 사람의 눈에 띄는 겉모습의 삶을 치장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눈에 띄는 그런 성령 충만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돼야 돼요. 세상은 다 겉모습을 쫓아가고 외모를 중시하고 자기의 스펙을 높이는데 열중하게 하면서 살아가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하게 할 것이 우리 속에 있는 이 영. 그래서 이 영 속에 성령이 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게 되도록 우리가 그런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의 눈에 띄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에 사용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영이 충만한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이 떠나 있잖아요. 성령이 충만하지 않잖아요. 거기에 악령이 지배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후회하는 인생이 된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늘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으로 외모 지상주의에 빠져있는 이 세상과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되어서 결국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이 변화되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교회에, 이 사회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중요시 여겨야 할 게 무엇이 있습니까? 이 시대는 참 겉모습을 중요시 여깁니다. 스펙을 중요시 여기고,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정말 돈을 들여서라도 내 하나님이 주신 얼굴을 아버지 하나님 모습을 바꾸려고 살아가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살아가는 이 시대입니다. 하나님, 이런 시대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아버지 우리 영, 그것을 새롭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영이 되게 하여 주셔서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기도로 충만하게 하시고 찬양으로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영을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충만하게 하여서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눈에 띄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에게 순종하고 그분의 마음에 합한 귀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에게 붙들려 사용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감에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새벽의 첫 시간에 하나님께 들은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서 결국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 기도 응답으로 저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